제가 아주 재밌는 농담을 뒤에서 준비해 왔습니다. 맞히시는 동지께 드릴 상품은 없고 연행자 동지들의 석방을 <laughs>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선물로 오면 좋겠네요. 친노동자 정권 수립이 여러분의 목표입니까? 친노동자 정권이 아니라 노동자 정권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친노동자 정권을 1차 목표로 하되 친노동자 정권을 넘어서 노동자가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국가 권력을 행사하는 노동자 정권이 만들어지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먼저 드립니다. 이 훌륭한 말 누가 했을까요? 어느 동지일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바로 2017년에 성남시장 이재명이 한 말입니다. 진짜 노동자 정권을 만들겠다던 사람이 민주노총에 와서 피켓 든 허지희 동지 얼굴 보고 자기가 번호 적어가겠다고 기억하겠다고 펜 꺼내서 또박또박 정자로 적어갔던 사람이 지금 연회장 3층에서 임대업체가 평소엔 운영하지도 않는 연회장 이거 왜 운영하냐? 그럼 노동자들은 왜 해고했냐? 따지자마자 사람이 이렇게 끌려갔는데 얼굴 한번 안 비추고 이재명 정부는 노동자 정권을 뭘로 생각하는 걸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김영훈 노동부 장관 고진수 동지 고공이실 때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얼른 내려오셔야 되지 않겠냐? 내려오기만 하면 최선을 다하겠다. 이게 최선입니까? 고공에서 내려오자마자 몸 회복도 안 한 사람 아주 득실거리면서 몇 명씩 달라붙어서 짐짝처럼 끌고 가는 거, 이게 김영훈이 이재명 정권이 내놓은 최선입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농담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뭐라고 말했냐면 전남 광양제철소 앞에서 노동조합 노동자들이 시위하는 거 경찰이 폭력적으로 진압하는 걸 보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쩌면 의도가 들어있지 않나 하는 의심까지 생기게 하는 경찰의 이 야만적 폭력 현장을 보고 우리 사회가 참 오래전 과거로 되돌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참담하다. 2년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이 야만적 폭력 현장을 보고는 참담함을 안 느끼십니까? 이재명 정부의 참담함은 노동자 가려가면서 상황 가려가면서 내가 집권하고 있는지 아닌지 가려가면서 그렇게 느껴지는 선택적 참담함입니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세종대에서 기자회견할 때 기자회견 하자마자 세종대 직원들이 와서 학생들 붙잡고 바로 얘기했습니다. 어느 학교 학생이냐? 학생증 까봐라. 이름 대봐라. 하다못해 경찰도 신분증 조회하려면 절차 지켜서 허락받고 조회해야 되는 세상에 누군지도 모를 세종대 교직원이 나와서 기자회견하는 대학생들 붙잡고 신분증부터 까보라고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막무가내로 신분증 까보라고 하니까 불안당이고, 우리 물건 훔쳐다가 로비에 쌓아놓고 가져가지도 못하게 하니까 날강도고, 무장하지도 않은 뭐 아무 호신용품도 없는 사람 6명 7명씩 붙잡아서 경찰차 쳐받고 어느 서로 가냐고 하니까 5번 6번 물어야 어느 서로 간다고 마지못해 대답해주니까 깡패 새끼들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동지들? 맞습니다. 우리 날강도 불안당 깡패들한테 언제까지 당해야 됩니까? 이재명 정부가 말한 빛의 혁명 언제 옵니까? 그 빛의 혁명 속에서도 노동자들은, 연대 시민들은 이렇게 개같이 끌려가야 됩니까? 어제 동지들과 농성하면서 누워서 이 농성장 언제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직접 치울 수 있을까? 언제 동지들 현장으로 돌아가서 이 자리에서 승리보고대회하고 코지수 동지 웃는 얼굴 보면서 돌아갈 수 있을까? 내일이었으면 좋겠다, 모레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잠들었습니다. 아침에 돌아와 보니까 제일 먼저 보이는 광경이 어제 잠들었던 그 바닥이 다 뜯겨 있고 로비에 들어가려고 했던 동지가 말도 못하게 사람도 안 되는 취급받으면서 6명, 7명한테 사지가 붙들려서 끌려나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 보려고 노동조합 하는 거 아닙니다. 노동자 운동하는 거 아니고 사회를 바꿀 운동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주명건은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할수록 더 탄압하고 더 끌고 나올수록 100번 끌려가도 100번 이 로비 다시 돌아와서 복직할 때까지 투쟁하라는 것을 주명건은 이젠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들? 맞습니다. 정말 할 말이 많지만 더 하면 너무 추워하실 것 같아서 다음 발언하실 동지도 있고 슬슬 말을 줄여야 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어제 같이 잠든 동지 2명이 오늘 아침부터 끌려갔다는, 심지어 그 두 동지가 오늘 연행이 처음인데요. <laughs> 끌려갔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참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이 자리에 발언을 해도 되나, 나는 팔자 좋게 의자에 앉아서 밥 먹고 할 거 다 하고 이렇게 목청 터져라 외치기만 하는 걸로 되나 모르겠지만 그래도 동지들과 함께 이 자리 지키면서 동지들 전부 석방되고 해고자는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을 때까지 연좌 계속하려고.